사이클론 목걸이 자부심 마나 점유 효율과 결의 마나 점유 효율 둘 중 하나를 띄우는 목걸이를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목걸이 같은 경우는 터키석 목걸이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왜냐면은 민첩과 지능이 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단 저희가 사용할 베이스는 노멀 베이스, 노멀 베이스를 사용할 것이고 팔십오 레벨 때 모든 능력치가 나오고 모든 저항이 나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쪽을 노리신다면 팔십오 레벨 이상을 노리는 게 맞고요. 만약에 그 이외 접미에서 뽑을 옵션이 일반 치명타 배율 또는 또 뭐 지능이 있겠죠. 그런 걸 노리신다면 팔십이 레벨을 노리시면 됩니다. 팔십이 레벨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이 레벨 노멀 베이스, 노멀 베이스에 보통 저희가 에센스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지능과 지능 에센스 또는 일반 치명타 피해 비율 에센스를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옵션 한 가지를 띄워줍니다. 그럼 저희가 가져갈 옵션은 일반 치명타 배율과 카오스 저항 이 두 개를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뭐 이 옵션이 치, 치명타 확률 또는 뭐 지능, 그 옵션 자기가 원하는 옵션 한 가지가 있고 빈 접미어 옵션 자리가 있어야 합니다. 전쟁군주 엑잘티드의 오브를 바르게 될 경우 전쟁군주 옵션이 확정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옵션이 접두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 만약에 지금 접두 두 자리, 접미 두 자리가 차 있는 상태라면 접두의 옵션 아무거나 크래프팅을 일단 해줍니다. 전쟁군주 옵션 접미에서 삼천이죠. 보통 삼천이백오십 분의 천, 삼분의 일 확률로 결의 또는 자부심을 뽑아주면 되는 겁니다. 힘 실패죠. 힘 실패죠. 결의 마나 점유 감소. 이런 식으로 뜨게 된다면 성공이지만 만약에 실패를 했을 경우에 방법을 또 알려드려야겠죠. 그랬을 땐 공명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공명기 같은 경우는 바운드 화석, 바운드 속박의 화석인데 이걸 통해서 자부심, 결의, 마나 점유 감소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떴다면 나쁘지 않게 붙었죠. 일반 치명타 피해 비율과 자부심 마나 점유 감소, 그리고 냉기 저항, 이런 식으로 타협을 하셔서 접미를 만, 만드시면 되고, 만약에 정말 자신이 원하는 옵션을 뽑고 싶다면 에센스를 통해서 만드시는 게 currency 소모가 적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접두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드풀, 벤치 크래프팅, 그리고 접미어 변경 불가를 사용하여 접미 옵션이 움직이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수확 생명력을 통해서 생명력 삼 티어 이상을 뽑아준 후, 그리고 또다시 벤치 크래프팅, 접미어 변경 불가, 아이슬링 실패하면 다시 해주시면 되고, 성공 시 마나 크래, 마나 최대치를 크래프팅으로 막아준 후 Unveiled 해줘서 저희는 범위 피해 또는 근접 타격 범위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로는 흡수하는 동안 피해를 크래프팅 해주신다면 저희가 원하는 사이클론 목걸이 완성입니다. 항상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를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